예.
이제 보스턴 감독인 알렉스 코라 감독도 잭슨 할러데이의 데뷔는 메이저리그에서는 정말 대단한 일이고 아메리칸 리그 동부지구에서는 좋지 않은 일이다라는 얘기를 할 정도로 볼티모어의 잭슨 할러데이가 데뷔한 게 다른 팀들에게 크게 위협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했어요.
예. 그게 참 감독이 그런 인터뷰했던 것 자체가 할러데이 입장에서 찬사 아니겠습니까?
맞습니다. 맷 할러데이가 원래 세인트루이스 코치로 이제 들어가려고 했는데 아들들의 플레이를 보기 위해서 고사를 했어요.
네. 높은 공 타격 파울.
잭슨 할러데이는 지금 메이저리그에 데뷔를 했고 잭슨 할러데이의 동생인 이선 할러데이도 지금 고등학교에서 야구를 하고 있고요.
네.
드래프트에 2025년에 드래프트 될 거다라는 얘기가 있어요.
내년이 바로 되겠군요.
맞습니다.
그만큼 뭐 지금 전체적으로 메이저리그에서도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는 최고의 유망주 잭슨 할러데이입니다.
잭슨 할러데이가 2022년에 고졸로 드래프트된 이후에 목표가